누구에게나 시련은 옵니다. 사람이 각자 사는 방식은 다양해서 언제 어디에서든 멘탈을 무너뜨리는 적을 만나는 것은 불가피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겪게 되는 각각의 고통과 어려움은 대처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를 항복하도록 겁주고 압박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자신감과 낙관성을 갉아먹는 체념과 절망을 이겨내도록 마음을 훈련해야 합니다. 오늘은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강인한 정신력을 기르는 과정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흔한 위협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자기 연민. 자신을 불쌍하고 가련하게 여기는 자기 연민의 마음은 삶을 지치게 합니다. 의욕을 떨어뜨리고 힘없게 만들며 에너지를 낭비하게 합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어려운 상황을 꿋꿋하게 견디기보다 자신의 결심을 무너뜨려 실패에 무릎 꿇게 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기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나아갈 길을 찾지 않고 모든 것이 잘못되어 간다는 사실에만 골몰하며 계속 불리한 상황에 눌러앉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하게도 멘탈에 영향을 줍니다. 양팔을 걷어붙이고 자기 고집을 지키는 대신 모든 것이 잘못되어 간다는 부정성에 젖어 힘든 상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이 자기 연민이 지닌 위험입니다. 자기 연민은 심리적 회복력을 가로막는 무시무시한 독입니다. 이. 자기 의심. 자신의 능력과 기술을 충분히 믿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강한 멘탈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든 경험해보면 능력과 기술이 부족해 성패가 갈리는 경우는 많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대개 실패의 결정적인 요인은 불확신입니다. 확신이 없어서 행동에 나서지 못할 때 성공이 가로막힐 위험이 더 큽니다. 세계 오백 대 기업의 대표, 세계적인 운동선수, 일류 가수, 심지어 대통령들도 간혹 자기의심을 겪곤 합니다. 문제는 이런 자기의심이 마음속에 발을 들여놓고 자신을 마비시키도록 놔둘 때 생겨납니다. 이 경우 우리의 모든 에너지는 불확신 속에 자신을 무력하게 만드는 결함에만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삼. 내면의 비판자. 이 적은 앞서 말한 자기의심이라는 적과 관련이 있는데 우리의 인지적 결단력에 파괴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점에서 별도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 각자의 내면에는 비판자가 있습니다. 이 비판자는 우리 머릿속에서 자신이 그리 훌륭하지 못하고 그리 똑똑하지도 못하고 그리 매력적이지도 못하다고 말하는 목소리입니다. 이 목소리는 자신이 바라는 성공에 자기 스스로 어울리지 않는다며 잔소리를 해댑니다. 자기가 하는 모든 일에 흠을 찾아내고 다른 사람도 이를 알아챌 거라며 다그칩니다. 멘탈력을 기르는 과정에서 내면의 비판자는 가장 까다로운 적일지도 모릅니다. 이 비판자는 자기가 수행한 일의 부정적인 측면만 파고들고 그 부분만 신경 쓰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실제든 아니든 한번 내 마음이 부정적으로 기울게 되면 자신의 결심을 가로막으려는 내면의 비판자는 목적을 달성한 셈입니다. 그러므로 강한 멘탈을 가지려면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잠재워야 하고 그 적이 목적을 달성하도록 방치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 두려움. 우리는 많은 것을 두려워합니다. 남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두려워하고 그래서 그들을 실망시킬까봐 두려워합니다. 우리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것도 두려워합니다. 실패도 두려워하고 성공도 두려워합니다. 낯선 것, 미지의 것도 두려워합니다. 두려움은 현실을 왜곡합니다. 이 감정은 뭔가를 하고 나면 반드시 재앙과 파괴가 뒤따를 것이라는 메시지를 심어줍니다. 두려움이 우리 마음에 자리잡게 놔두면 행동에 나서기도 전에 패배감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안 좋은 가능성을 가져다가 엄청나게 부풀린 두려움은 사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재앙이 초래될 가능성은 너무도 적다는 점에서 진지하게 생각할 가치도 없는 일입니다. 따라서 두려움으로 얼어붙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 완벽주의. 사람들은 대체로 오점 없이 어떤 일을 수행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게 업무를 완수하려고 애쓰고 집에서는 생활 공간이 어수선하지 않고 모델하우스처럼 유지되길 원합니다. 운동 경기에 참여할 때면 프로 선수인 것처럼 완벽한 실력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리는 완벽을 선호합니다. 대다수 사람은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고 기꺼이 인정하지만 몇몇 사람은 완벽주의에 빠져서 그렇지 못한 자신의 불만을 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좀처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문제는 완벽주의가 멘탈력을 기르는데 끔찍한 골칫거리라는 점입니다. 일을 완벽하게 끝내야 한다는 생각처럼 성가시고 우리의 행동을 철저히 가로막으며 인지적 회복력을 갉아먹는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괴롭히다 보면 자기 의심이 일어나 앞서 말한 내면의 비판자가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다섯 가지 마음과 행동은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강한 멘탈을 수행하려는 사람들은 멀리해야 할 습관입니다. 이런 것들은 힘든 상황에서 멘탈력을 기르고 훈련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평생 강한 멘탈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멘탈력 기르기의 상당 부분은 인지 재구조화와 연결됩니다. 어려운 말이지만 간단히 말하면 자신이 품고 있는 부정적이고 잘못된 생각, 태도, 감정에 빠짐없이 질문을 던지고 세상 속에 위치한 자신의 자리에 대한 관점을 바꾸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멘탈력은 근육과 같아서 쓰지 않고 내버려두면 쇠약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기적으로 자기 생각을 점검해 타당한지 확인하면서 꾸준히 돌보는 정신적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습관에 이어서 강한 멘탈을 키우기 위한 훈련법에 대해서도 여섯 가지로 정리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심리적, 정서적 스트레스 없이 살아가는 기간에 멘탈력을 키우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훈련법이므로 독자 여러분들 모두 실행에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강한 멘탈을 키우기 위한 여섯 가지 훈련법. 일. 간단한 명상 실천하기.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중이었든 그저 몇 분간 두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해 봅시다. 이 행동의 목표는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고 머물려는 것입니다. 간단한 명상은 각종 마감 기한과 기대치, 그 외 스트레스 요인을 내려놓음으로써 잠시 세상과의 연결을 끊도록 도와줍니다. 차분하게 자신의 호흡을 돌아볼 기회를 얻습니다. 다수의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전 대상피질의 활동 수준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전 대상피질은 주의력 조절, 의사결정, 충동 조절, 정서 반응을 주관하는 뇌 부위입니다. 즉 멘탈력의 핵심 요소들과 깊은 연관이 있는 부위고 전 대상피질이 활발히 활동할수록 멘탈력이 강화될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 이. 일부러 실패해보기. 위험을 감수한다는 표현은 실패할 가능성에 자신을 노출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런 행동은 불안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라는 것은 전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실패에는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지만 그 대가가 파괴적인 경우는 드문 법이죠. 실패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 나설 때면 늘 실수할 위험이 있다고 여기고 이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보내는 동안 소소한 위험을 감수해볼 것을 추천합니다. 전에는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메뉴를 주문하는 것도 좋습니다. 맛이 없어서 괜히 시켰다고 후회할 수도 있겠지만 예상외로 입맛에 맞는다는 사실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떨어질 걸 각오하고 여러 공모전에 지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내 아이디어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볼 기회인데 떨어지면 좀 어떻습니까?
이 과정에서 우리 마음은 서서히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잊고 오히려 실패는 배우고 성장할 기회라고 여기게 될 것입니다. 삼. 자신의 통제를 벗어난 일은 무시하기. 어떤 것들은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스토아 학파의 에픽테토스는 그의 저서 담화록에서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과업은 사태를 밝히고 분리함으로써 나의 통제 밖에 있는 것과 내가 실제로 통제할 수 있는 선택지를 명확히 하는 것이다. 내가 통제하거나 영향을 줄 수 없는 일에 시간과 주의력을 쏟는 것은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입니다. 그런 일을 무시한다고 해가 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일을 무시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겨 실제로 내가 바꿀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원치 않는 정치 싸움에 휘말렸다고 해봅시다. 이 문제에 대한 자신의 통제력은 얼마나 될까 고민해봐서 자신이 나서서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모르겠지만 전혀 없다는 답을 얻었다면 무시하고 지나갑시다. 사. 목표에 집중하기. 우리의 할 일 목록을 보면 분명 미루거나 아예 피하고픈 일이 거기에 있을 것입니다. 해야 하는데 미뤘던 것들을 보면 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정신력을 끌어모으는 게 어렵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는 하기 싫다라는 굴레에 빠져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그 일을 완수해야 할 이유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해 봅시다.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도무지 손에 잡히지 않는 일 때문에 인터넷 서핑이나 하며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겠죠. 이럴 때는 프로젝트를 완수해야 할 이유를 상기해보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생각 훈련은 자칫 의지력이 부족해질 시기에 우리를 다잡아 행동에 나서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 즉 이 일을 하는 이유에 초점을 맞추면 행동의 동기가 자극될 것입니다. 오. 내면의 비판자를 내면의 낙관론자로 대체하기. 내면의 비판자는 천성적으로 비관론자입니다. 그가 내는 주장은 하나같이 냉소적이고 암울합니다. 이 악명 높은 내면의 목소리를 잠재우기 위해서는 내면의 비판자를 내면의 낙관론자로 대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는 모든 사람을 상기해봅시다. 가족, 친구, 수년간 함께 일한 동료 등이 될 수 있겠죠. 그들은 우리를 믿음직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 자신에게 말을 건넨다면 어떤 말을 해줄까요? 그들이 내면의 비판자 대신이라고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설마 잘 안 되기 바라는 마음으로 악담을 퍼부을까요? 용기를 주는 말, 잘 되기를 바라고 해주는 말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내면의 회의론자를 내면의 낙관론자로 대체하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이 달라지고 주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육. 주기적으로 안전지대 벗어나 보기. 인간은 익숙한 것을 고수하는 편입니다. 같은 식당을 계속해서 방문하고 친구들과 시간을 보낼 때면 지겹다고 하소연하면서도 비슷한 활동을 반복합니다. 심지어 무엇을 기대할지 익히 안다는 이유로 해로운 관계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불확실성은 그만큼 불편해서 대다수 사람은 이를 최대한 피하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안전지대에만 머물러 있으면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경험을 놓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은 모조리 피하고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성장의 기회를 스스로 앗아가는 행동입니다.
불확실성을 마주하지 않으려고 스스로 감싸고만 있으면 진정으로 멘탈력을 기를 기회가 찾아오지 않습니다. 멘탈력은 예기치 않은 복잡한 삶의 문제 속에서 단련되는 것이니까요. 따라서 안전지대 밖에 있는 사소한 일을 자꾸 시도해볼 것을 추천합니다. 불확실성에 따르는 불편함에 익숙해져 봅시다. 퇴근할 때 평소에 다니던 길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가보면 시간은 좀 더 걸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새로운 부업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 멘탈력을 유지하는 것은 애초에 멘탈력을 기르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 유익한 멘탈력을 길러놓고서 이 근육이 사용할 일이 없다는 이유로 허비하는 것은 비극입니다. 특히 힘든 노력을 들여 멘탈력을 길러둔 뒤엔 더더욱 그러합니다. 여섯 가지 훈련은 이 근육을 탄탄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독자 여러분들 모두 오늘 설명해드린 다섯 가지 주의할 습관과 여섯 가지 훈련법을 배워서 멘탈력을 기르고 튼튼하게 유지해보시기 바랍니다. 멘탈력을 튼튼하게 유지하면 예기치 않은 삶의 난제와 장애물에 부딪힐 때마다 그 힘을 믿고 의지하며 어려움도 쉽게 극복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자신감 있게 대처하는 강한 멘탈을 갖추도록 해주고 독자 여러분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